너무 화가 나니까 이때 그 화를 주체할 수 없었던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심판한테 와! 이게 반칙이 아니야? 이게 반칙이 아니야? 그럼 이거는 안녕하세요. 유튜버 더듬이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제 풋살, 제가 유튜브에 풋살 영상을 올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풋살 문화에 대한 인식이 좋아지고 이제 풋살도 많이 하는, 축구보다는 풋살을 좀 많이 해요. 풋살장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저는 풋살을 좀 사람들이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풋살 영상을 올리고 있었는데, 물론 제가 다른 유튜버들에 비해 구독자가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제 영상을 봄으로써 구독자 수보다 영상의 좋아요 수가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번에 제천 FS와 고양불스풋살클럽 경기 영상 다들 보셨죠? 날라차기 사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돼. 네? 경기 중에 거의 날라차기를 찼다는 것은 그건 풋살 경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싸우자는 거예요. 근데 우리 동네 풋살 같은 경우에도 몸싸움이 격해져서 싸우는 경우는 있어요. 이건 어떤 경우냐? 이런 경우예요. 자, 보세요. 자, 풋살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막 하다가, 자, 이게 사람이야. 사람인데 공을 이제 볼 경합을 하러 가다가 이 사람한테 몸싸움으로 툭 부딪혔어. 자, 그럼 바로 싸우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얘기를 해요, 저한테. 아, 저기요. 몸싸움 너무 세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볼 경합 상황에서 이 정도 몸싸움은 가능한 거잖아요. 몸싸움 이렇게, 아니 제가 뭐 일부러 친 것도 아니고 지나가다가 부딪혔는데, 예? 아, 그럼 저도 그렇게 할게요. 예, 그렇게 합시다. 예, 그렇게 플레이합시다. 이제 이러면 또 다음 경기 때 이 사람이 이제 저한테 몸싸움 일부러 들어옵니다. 공이 없는데 빡! 그럼 이때부터 싸우게 되는 겁니다. 이 동네 풋살 같은 경우에. 근데 이런 상황도 아니고 그냥 처음부터 자기한테 다가갔는데 다른 사람한테 볼을 패스를 했어. 그때 그냥 발로 이렇게 차버리는 거야. 이거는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네. 아주 파괴적인, 아주 파괴적인 행동이에요. 제천 FS라는 팀이 원래 슈퍼리그, 슈퍼컵 이제 1부 리그에서 있다가 강등이 됐어요. 드림컵으로. 이제 강등이 되었다가 이제 다시 성적을 쌓아 올리면서 승급전이었어요. 승급전. 근데 고양불스 클럽은 6위예요. 1부 6위에서 2부 승급전을 바라보고 있는 제천 FS랑 경기가 된 거죠. 근데 제천 FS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몸싸움이 격해지고, 네, 평소보다 더 긴장을 많이 할 것이고 이제 승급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몸싸움이나 그런 파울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본 입장으로서 아, 쟤네들이 승급전이라서 이렇게 정말 힘들게 뛰고 좀 격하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발차기는 용납이 안 된다 이 말이죠. 네, 절대 용납이 될 수 없는 행위입니다. 이 풋살인들에게 좀 민망해요. 민망하고 좀 부끄럽습니다. 이 한국 풋살 수준이 조금 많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한 선수로 인해서 어떤 사람들이 피해를 받냐, 이제 보시면 제천 FS는 제가 알기로 3년 동안 이제 경기를 못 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제천FS 팀에게도 자격정지 3년, 네, 그리고 그 선수의 그 팀의 코치에게도 지도자 자격정지 1년의 징계를 결정을 했고요. 제천FS는 3년 동안 연맹이 주관하는 대회에 참가할 수 없게 됐습니다. 네, 이 선수의 날라차기도 있었지만 그 전에 또 과거 행실이 있었습니다. 지난 공정위에서도 더 이상의 선처는 없을 것이라고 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번에 또 이런 사태를 일으킨 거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풋살리그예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풋살리그. 그래서 풋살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은 영상을 정말 많이 챙겨봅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아마추어 같은 사람들도 이제 프로 풋살 분들의 경기력이나 그런 운영을 통해서 배우는 게 정말 많아요. 근데 날라차기를 배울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아마추어 풋살 대회 같이 일하는 형의 썰인데요. 그 형도 풋살을 되게 좋아해요. 한 1년 전인가 2년 전에 저희 대구에서 그 아마추어 풋살 대회가 열렸었습니다. 자고로 풋살 대회는 나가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쟁이에요, 전쟁. 풋살 대회는 그 전쟁 그 자체입니다. 두 팀이 대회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경기가 막 격해졌어요. 네. 이 경기가 격해짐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때 그 당시에 대회 심판님들이 이거는 누가 봐도 파울인데 불지 않는 거야. 네, 이게 하나, 두 개, 세 개씩 쌓이다 보니까 점점점 더 이 파울의 선이 많이 올라간 거죠. 네, 그래서 그 최고의 경지가 다다랐을 때 그 상대편의 선수가 막 하다가 태클을 했어요. 태클을 했는데 이제 공을 가지고 있던 저희 같이 일하는 형이 치고 있는데 넘어졌어요. 이거는 누가 봐도 파울이야. 그래서 넘어지자마자 주변 같은 그 형의 팀원들도 전부 다 경기를 이제 안 하고 심판한테 헤이! 헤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이 형이 너무 화가 나니까 이때 그 화를 주체할 수 없었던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심판한테 와! 이게 반칙이 아니야? 이게 반칙이 아니야? 그럼 이거는 이렇게 날라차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 선수한테. 그래서 바로 강제 경고를 먹고 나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풋살을 즐겨 하시는 풋살인들에게는 절대 이런 폭력적이고 파괴적인 일들이 일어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다들 안전 풋살 하시고요. 페어 플레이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떠봐!